네, 안녕하세요. 불사부입니다. 오늘 6월 17일 그 오후에 더블 촉에 대해서 한마디로 화살표인데 화살을 우리가 이제 활촉이라고 합니다. 화살을 좀 어렸을 때 많이 만들어 봤고 아버님도 많이 만들어 줬었는데 시골에서는 화살을 많이 만들어서 화살촉도 많이 불 달궈서 빳빳하게 만들어서 딱 그 못을 갈아가지고 꽂아가지고 멀리 쏘기 연습하고 막 그랬었어요. 그래서 화살촉이라고 하는, 그래서 더블 촉이 됩니다. 촉. 우리가 또 느낌 아니까 촉감이 있어야죠. 그래서 촉이라는 좀 명칭을 우리 신궁 명칭입니다. 그래서 써놨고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더블 촉. 자, 그럼 더블 촉을 배웠으면은 화살 딱 두 개 뜨죠. 이건 잠깐 잠깐 복습 좀 하고, 뭐라고 했어요? 이게 위에 요거를 이게 빨간 거죠? 그죠? 빨간색 이렇게. 요게 뭡니까? 그죠? 60 신고가, 신고가. 그리고 요 밑에 검은색이죠? 그래서 검은색 화살표. 이게 뭡니까? 그게 200일 거식입니다. 지난 영상을 보세요. 그럼 수치 알려드렸습니다. 자, 요게 딱 뜹니다. 자, 그러면 요게 떠서 요거는 뭘 암시하는 거죠? 바로 그냥 며칠 사이에 날아가는 이게 뜬 이유를 알아야 돼. 이 종목이 오늘 왜 이렇게 관심을 받고 있나? 그거가 공부죠. 그죠? 일단은 많은 기술들을 연마해 놓고 신구 기법들을 안으로 새긴 다음에 이거 이후 종목을 알아야 되는 거예요. 종목을. 그죠? 그게 순간 판단이 빨라야 되는 거야. 아, 이거는 이런 거니까 지금 시대적인 관심을 받겠구나. 그럼 이걸 한 달 정도 끌고 가면은 어떤 일이 벌어지겠구나. 또 한 세 달 막 그렇게 이제 기간을 잡아볼 수가 있는 거죠. 자, 근데 이런 것들이 진정한 급등주가 되기 위해서는, 진정한 급등주가 되기 위해서는 뭐가 나와야겠어요? 만들어지는 패턴이 나와야 돼, 패턴. 자, 그래서 오늘은 이 영상은 여러분들 이런 걸 강의하는 사람이 없을 겁니다. 그러니까 고래 잡는 법 알려준다고 했죠. 고래 잡는 법. 그리고 뭐 그래도 잉어 잡아야 될 거 아니요. 아니면 말붕어, 그죠? 참붕어라고 하죠. 엄청 큰 거, 막 3척짜리, 막 30척까지 막 그런 거 잡아야 될 거 아닙니까? 그래서 여러분들은 모르겠습니다. 사부와 함께하는 우리 제자님들은 눈높이부터 모든 것들을, 세월이 모든 것이 약이다. 모든 게 쌓이거든. 그래서 최선을 다해서 모든 것을 드리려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고래에 대한 패턴에 대해서 오늘 이 더블촉을 가지고 알려드릴까 합니다. 그래서 오늘 먼저 항상 중에 패턴주가 굉장히 중요해요. 우리가 이제 하루에 이제 이 주식을 운영하는 게 있으면 당일 매매라잖아요. 그죠? 당일 최고 주식을 만나라, 우산장수가 되라. 그리고 최고의 주식을 만나라. 최고의 주식. 매일 해야죠. 매일 좋은 주식이 뜨니까. 이것만 있나 주식은? 젖빠질 주식을 잘 다듬어 갖고 들고 가서 큰 사이즈 먹는 게 굉장히 매력 있죠. 이거는 복리의 마법 아니야? 이거는 당연히 기술 마법이고, 그죠? 신궁 기술 마법이니까 이게 and가 돼야 돼, and. 응? 근데 이제 제자님들마다 직장 특징 여러 가지가 있으니까, 아니면은 자금에 대한 운영 안배가 틀릴 수 있어서 요걸 주력으로 하거나 요걸 주력, 그거를 뭐 병행하는 그런 비중만, 비율만 틀려지면 되는 거야. 그러나 하나가 전부가 아니라는 거죠, 주식은. 자, 왜냐? 주식이 덧빠지는 상승장이 나올 수도 있잖아. 그럴 때는 들고 있는 게 더 크게 먹을 수도 있는 거고, 52주 같은 거 큰 거 해가지고, 그제? 어떨 때는 또 시장이 좀 많이 이렇게 역배장에서는 이걸 하는 게 더 비중을 이쪽에 구루를 하는 거지. 이쪽에 일을 하고. 어떤 이런 식으로 뭔가 그 일부 현금 두고, 그죠? 이런 식으로 뭔가 시장에 맞는 매매가 필요하다는 거죠. 자, 여튼 그래서 그런 안배 능력까지도 맨날 설명을 드리고 있고 방에서도 알려드리고 있지만은, 오늘은 가장 중요한 점, 패턴, 패턴. 뭐 존나 찍어가지고 존나 매집해가지고 막 1000% 1000배고 뭐 30, 3000배잖아. 300배, 30배 막 이런 뭐 10년 20년 들고 갔더니 300배가 터졌대야 삼성전자 막 예를 들어서 그런 것처럼 뭔가, 그죠? 좋은 일도 있어야 되잖아요. 그런 일이. 그죠? 그래서 패턴에 대해서 오늘 강의를 드릴까 합니다. 자, 그래서 자, 이게 뭐 종목을 한 10종목 가까이 뽑아봤는데 짤막한 영상이지만 팩트를 드리는 팩트. 자, 어떤 주식이 있어요. 이게 1번인데 주식이 주가가 뭐 나름의 일련의 과정이 항상 있어, 주식이. 근데 쭉 이렇게 내려가지고 바닥에서 갑자기 뭐가 나왔어? 여기서 바닥에서 이게 뭐죠? 좀 전에 설명드린 어? 뭐가 나왔죠?
더블 촉, 그죠? 3 더블 촉, 2 더블 촉, 그죠? 더블 촉이 나왔어요. 이런 식으로 대량 거래, 이 거래가 뭡니까? 이 1년간의 이 거래량, 이 많은 거래량을 넘어서는 거래를 이틀 연속 뽑았습니다. 이틀 연속, 그죠? 검은색 쪽에 나오죠. 이틀 연속 뽑았는데 뭐가 느껴집니까? 존내 잡은 거야. 근데 이렇게 잡아놓고 하한가 한방 사이즈를 다시 밀더라는 겁니다. 자, 이렇게 거래. 자, 여기서 뭘 느껴야 돼요? 나가는 적이 없죠. 그 얘들은 바보냐는 거예요. 여기 700억 쏘고 여기 800억 썼어요. 그죠? 시총이 1000억밖에 안 되는 주식을 이틀 연속 이지랄해서 잡아놓고 밀었단 말이야. 이게 뭡니까? 미스터는 거죠? 그죠? 미스터를 하면서 미는데 요때 사용하는 게 이제 이 바닥 잡을 때 여러 가지 이제 무기 있잖아요. 그 무기를 그림자. 그림자는 이제 폭락장, 좀 지수가 많이 빠졌을 때 그림자. 이건 폭락을 많이 했으니까 그림자 활용이라든가, 볼벤 있죠? 볼벤 하단 20에 1을 활용하세요. 20에 1을 딱 찍고 얘가 여기서 거래가 죽어서 다시 지그재그 그래서 5선을 쌍바닥을 만들다. 근데 중요한 건 이거는 눌림이라는 거야. 이걸 해놓고 돈을 잡아놓고 눌린 거야. 그럼 이런 걸 봤을 때 당연히 못하더라도 씨발 이거 돈이 들어왔는데 뭐야 더블 초과냐? 얘도 뭐 있구나. 이렇게 감을 잡아서. 그럼 이 회사를 분석하는 거야. 아, 이 회사는 어떤 일이 있고 어떤 일이고 이게 왜 올랐나 당일 특징도 있을 테고 지난 역사 속에서 이런 상한가 재료도 있을 테고 이런 것들을 다 이제 분석을 하는 거야. 아, 요거는 요런 데서 살살 모아두면은 나중에 물건 되겠다. 고래 되겠다. 이게 고래 대가리구나 라고 느낄 수가 있는 거야. 자, 그랬을 때 이 친구가 요때는 잡을 땐 좋은데 요 빠지면 아, 욕 존나 해야죠. 아, 씨, 뭐야 이거. 자, 근데 요게 뭐냐? 요게 패턴인 거, 패턴. 요러고 나서 얘가 요런 식으로 어마한 상승 10배를 터집니다. 10배. 근데 좀 전에 말한 요 A 자리, 요 자리가 여기서 보니까 존나리 빛이 나죠. 이 구간, 요게 빛이 나죠. 이게 말하는 1년 최대 거래량인 거예요. 200일 거래량. 이해되십니까? 요게 뭡니까? 고래 대가리입니다. 고래 대가리 해놓고 여기서 다시 뭐죠? 뭘 내죠? 다시 더블 팁, 더블 촉을 내고 다시 날아가는 경우가 꽤 많습니다. 물건주 할 때. 그래서 이런 것들도 이제 눈높이를 높이기 위해서 그 원리, 요 원리를 여러분들이 여기 뭐가 있어요? 옥상이 있죠? 그래서 옥상을 활용하는 기술, 옥상과 빌딩을 하는 기술이 그렇게 중요하다는 겁니다. 근데 옥상을 할 때도 며칠 전에 이런 거래량, 돈이 드는 거래에 있으면 좀 더 든든해지죠? 아, 세력 들어와 있다. 근데 재료까지 알아봐. 와, 이거. 그래서 예전부터 이 EV 첨단 소재를 물건주라고 제가 그렇게 외쳤던 겁니다. 훗날에 그런 재료를 많이 연구했기 때문에 그래요. 그 가치, 시장에서 어떻게 이걸 반응할 것인가, 이런 걸 오래 하다 보면은 뭐 난관은 있죠. 주식이 뭐 자기 뜻대로 돼 시기가 난관이 있지. 그러나 그 재료가 없어지진 않아요. 회사가 멀쩡하다면 재료가 없어지진 않아요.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자, 요거는 이 고래 대가리 이제 패턴인지 오늘 패턴 강의입니다. 패턴. 자, 여기 보면은 주가가 뭐 거래 엄청 터져. 그죠? 엄청 터져. 평소에 없던 거래량이 막 맨날 터지는 거야. 그러면서 얘가 이렇게 한 파동, 두 파동 이렇게 내밀죠. 그죠? 요거 하나를 뭘로 보는 거냐면 고래 대가리 꿀밤 맞은 걸 보는 거예요. 고래 대가리 꿀밤을 때렸다. 그래서 보통 꿀밤을 세 대를 때립니다. 세 대. 두 대에서 세 대를 때립니다. 세 대 때리는 건 5파. 요거를 대가리에서 상승 5파가 나온 거예요. 대가리에서. 고래 대가리에서. 요런 게 있고 뾰족 뾰족 나오는 거예요. 보통 두 번, 1번, 2번을 주는 경우가 많습니다. 요런 거를 고래 대가리에서 두 번 꿀밤을 때렸다. 요거는 파동적으로 때렸다는 겁니다. 파동적으로. 그래서 이렇게 때릴 때 시총이 큰 애들은 시총이 크다 보니까 더블 촉이 안 나오고 그냥 거래량으로 들었다 놓고 들었다 놓고 하는 게 이제 티가 나요. 그러면서 이렇게 해놓은 다음에 거래 없이 죽여놓습니다. 이렇게 거래를 죽여놔요. 다시 뺍니다. 그러고서 본 시세가 나올 때 여기서 뭐가 나오냐면 더블 촉이 나와요. 더블 촉. 이걸 넘어서는 더블 촉이 나와요. 그래서 52가 중요하다는 겁니다. 이걸 해놓고 1차 매집으로서 이걸 대가리를 만들어 여기서 꼬리에서 진짜 날개를 피는 겁니다. 우주로 가는 날개를. 이때도 역시 뭡니까? 옥상 돌파. 그게 중요한 겁니다. 옥상 돌파. 이게 뭐냐면 이런 게 또 뭐냐면 대빠꾸에 해당이 되는 겁니다. 대빠꾸, 옥상 돌파, 창공 돌파죠? 창공 돌파, 그리고 옥상 창공 골든크로스. 이게 굉장히 중요한 게 왜냐? 근데 이런 걸 볼 때 이 전 과정에서의 이런 고래 대가리라는 여기 더블 촉이 뭐 두 번, 세 번 있다던가 뭔가 그런 게 있으면 좀 더 이 회사를 좀 더 안다면 재료 분석이 돼 있다면은 조금은 확신이 가는 겁니다. 다른 사람보다. 이해되십니까? 요런 것들이 패턴입니다. 패턴. 그래서 패턴에 대한 눈높이가 커져야지 이게 부분 부분 공부는 너무 많이 돼 있는데 이거 종합적으로 이게 진짜 크게 갈 주식인가 그런 걸 느껴야 되거든요. 우리 제자님들이 그런 것들을 눈높이를 지금 키우고 있는 계속 일련의 과정입니다.
재료 분석을 순간적으로 잘해야 돼요. 공부를 많이 해둬야 되는 거니까 한마디로. 관심 가진 만큼 보이는 거예요. 자, 요거는 요게 바로 뭡니까? 요게 바로 요게 출발했죠? 그죠? 근데 봐요. 고래 대가리를 이렇게 꿀밤을 때려놨어. 세 대. 꿀밤. 고래 머리에 꿀밤 때린 겁니다. 이게 뭐냐면 우리는 이렇게 말할 수 있죠. 우리들은. 야, 뭐 이거 나중에 얼마나 보내 고래 대가리에 꿀밤 때리고 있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거야. 우리 신궁들은. 우리 제자님들은. 그러니까 우리는 이해가 편한 거야. 딸내미 친구가 왔는데 오늘 즐거운가 봅니다. 자, 근데 여기서 뭔가 52주의 첫봉, 투봉이죠? 완투봉? 근데 여기에 뭐가 떴습니까? 더블 촉이죠. 이게 52주 더블 촉입니다. 떴는데, 야, 그러면 어떤 사람한테는 말입니다. 에? 자, 엄청 터졌죠? 뭐 1년치, 200일치 이상 터졌습니다. 더블 촉이 터졌어요. 더블 촉. 야, 이거 앞으로 크게 갈 것 같으니까 좀 사셔야겠네요. 그래서 여러분들 관심을 가져봐야겠네요. 아니면은 내 스스로가 관심을 가져도 될까? 싸보면 제가 내공이한테 잘라서 이런 거 아니면 근데 아니 저런 거 배하려고 공부한 거 아니에요? 저기 올라 보여요? 아니 비싸 보인 척하는 초입 구간일 수 있잖아요. 자, 근데 사람이 내공이 있으면 이런 공부가 안 돼 있으면은 이걸 올랐다고만 생각하는 거야. 그죠? 올랐다고 생각. 그러고서 싼 거 사다가 존나 밀려서 팔고 나면 모르면은 그냥 아무 내공이 없는 거야. 그죠? 견디기도 못해야 이것도 못해요. 그죠? 뭐 공부도 안 돼 있어. 본 만큼만 안다고. 사람이 본 만큼 안다고. 공부한 게 이거밖에 안 되고 그게 전부니까 안 보일 수가 있단 말이죠. 그래서 자꾸 영상을 보라고 하는 겁니다. 영상을. 응? 굉장히 설명을 쉽게 하려고 노력을 많이 했기 때문에 피땀 어린 전수를 주고 있기 때문에 보시라는 겁니다. 자, 요 자리가 뭐냐면요. 바로 요 자리입니다. 요 자리. 에코프로의 요 자리입니다. 요 자리. 요게 요 더블 촉이죠. 검은색. 요게 더블 촉 자리입니다. 여기서 이게 뭐냐면 고래 대가리. 대가리 꿀밤을 세 방을 놓은 거예요. 세 방을 놓고 죽였다가 다시 가면서 옥상 돌파하면서 여기서 꿀밤. 뭡니까 이게? 52주 더블 촉을 놓고 이게 저파동이 시작이 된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우리가 말하는 52주 초입 구간이다. 응? 초입 구간이다. 근데 여기에 재료를 알아야 돼. 이 시장성을 알아야 돼. 이 섹터가 어떻게 되고. 자, 근데 이 친구들은 이 52주 이걸 해놓고서 나가는 적이 없어요. 나가는 적. 힌트입니다. 제가 에코프로에서 계속 얘기했죠. 에코프로 뭐뭐 종목 뭐뭐뭐 나가는 적이 없다. 자, 여튼 고래가 했는데 이것 또한 나중에 꿀밤일 수도 있다는 거야. 무슨 말인지 이해되십니까? 이 배터리 2차 전지들 향후 3, 5년은 간다. 시장이 살려준다. 그러면 나중에 얘가 조정이 나와도 결국 더 높아진다면 이게 꿀밤인 거야. 이해되십니까? 이게 1꿀밤, 2꿀밤이 되는 거예요. 그런 원리를 아셔야 돼요. 파동 원리를. 여튼 나가는 적이 없다.
자, 요거는 패턴입니다. 아, 요게 뭐가 있어요? 바닥에서. 뭐 옥상 돌파죠? 옥상 돌파 20 신고가면서도 뭡니까? 60 신고가죠? 근데 요 뭐가 있어요? 1년간의 최대 거래 나온 거야. 이게 뭡니까? 1입니다. 1. 이러고 나서 거래량 없죠? 나가는 적이 없죠? 요렇게 해서 여기까지 빼는 애들도 있어요. 그죠? 요거는 가격 조정 중에 자신 있다는 거야. 돈질 해놓고 매집을 더 싸게 할 욕심이 있는 거지. 어떤 사람들은 이렇게 하면서 여기 하프를 깨지 않게 이렇게 해서 기간 매집을 하는 애도 있어요. 거래에 말려갖고. 나가는 적이 없단 말이야. 그러고나 다시 치면서 또 한 번에 뭐가 나옵니까? 여기에? 뭡니까 이게? 더블 촉이 나가죠. 더블 촉. 이게 한 번, 두 번을 줬어요. 그리고 돈질 존나리 해놓고 이거 또 뺍니다. 자신 있다는 거거든. 이게 1번이 되고 2번이. 그래서 이것도 뭐야? 꿀밤을 놓은 겁니다. 꿀밤. 이거 전체는 대가리입니다. 자, 이랬을 때 이거는 뭐냐면 바로 놓은 게 아니라 시간차를 뒀죠. 한 두 달, 한 달, 한 달 반. 그죠? 이걸 보고 더블촉 시간차 꿀밤 때리는, 더블촉 시간차로 꿀밤을 때린단 말. 그래서 이럴 때는 번호를 세는 거예요. 번호. 요렇게 해서 1파, 2파, 3파 요거는 뭐냐면 바로 고래 대가리에 꿀밤을 때리는 거고, 이거는 시간차를 두고서 번호를 주는 겁니다. 1번, 2번. 아, 그러면 3번 자리 잘 봐야겠다. 3번 자리에서 뭡니까? 더블촉이 나갈 때. 그 주식을 잘 봐야 된다. 그래서 더블촉이 시간차 꿀밤 때리는 게 들어왔는데 나가는 적이 있어요, 없어요? 나는 나가는 적이 있어요, 없어요? 없잖아. 나가는 적이. 시간차 꿀밤 때려서 1에 2의 숫자를 만들어 놓은 고래 대가리 유형입니다. 자, 요게 어떻게 된지 아세요? 요게 1번 대가리, 아까 꿀밤 때리고 2번 대가리, 이게 시간차죠? 여기 시간 줬죠? 그리고 세 번째 3번 자리 뭡니까 이게? 더블칩이죠? 더블촉이죠? 이러고 나서 바로 500% 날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여기 뒷그림자를 한번 봅시다. 뒷산을 볼 때 참 가치가 있어 보이죠? 가치가. 그죠? 이거 필요도 없어. 이 두 가지의 최고거래량, 이 두 가지의 의미하는 거, 가치가 큽니다. 이걸 또 넘어서는 시작, 이 가치. 여기도 커 보였는데 이걸 넘어서 버린단 말이야. 이게 뭡니까? 더블 촉이죠. 이걸 넘어서 버린단 말이야. 시작. 그래서 이때 항상 1번, 2번, 3번을 잘해라. 3 플러스 5와 4. 이 자리에서 대부분 진카가 나온다. 그래서 3회 기법, 4회 기법이 있는데, 아무튼 이게 포스코 엠텍입니다. 자, 포스코 엠텍이 딱 왔습니다. 자, 흘러내립니다. 나가는 적이 있어요? 또 돈이 또 들어오고 있어요. 자, 그래서 이것도 나중에 꿀밤이 될 수가 있다. 그래서 이걸 원꿀밤, 투꿀밤이 될 수 있다. 이게 되십니까? 그래서 장기적으로 굉장히 배터리 2차전지는 눈에 보이는 게임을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강원에너지입니다. 강원에너지가 여러분들 1번이 있어요. 1번은 그리고 2번 꿀밤을 때리는 게 아까 말한 대로 시총이 큰 애들은 더블촉 없이, 그죠? 이렇게 거래량으로 하는 경우가 있고, 그리고 더블촉으로 이렇게 하는 경우가 있고, 이게 제일 보기 좋죠. 더블촉이. 그리고 52주로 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50이 중요합니다. 52주 1패턴, 2패턴. 이게 뭡니까? 이것도 고래 대가리의 꿀밤입니다. 강원에너지 같은 경우도 여기서 뭡니까? 엄청난 거래량이 터졌죠. 그죠? 근데 뭡니까? 이걸 못 넘어섰어. 못 넘어섰기 때문에 더블 촉이 안 된 거야. 그러나 이 거래량은 여기서 상을 치고 상을 쳤다는 건 세력이죠. 근데 52주는 얘기가 틀려진단 말이에요. 52주를 한 번 하고 나가는 적 없이 죽여놓고 또 52주 한 번 나가는 적으로 죽여놓습니다. 그러면서 중간에 한 번씩 한 번 치면서 또 매집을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하고서 시간 먼저 여기서 치는 3번 자리 1번, 2번. 그러면 3이 중요하다고 했잖아. 꿀밤 두 개. 이걸 고래 대가리에 꿀밤 놓은 거야. 두 방을 52주로 놓은 겁니다. 구간을. 자, 여기에서 구간입니다. 꿀밤 구간. 딱 한 다음에 여기서 칩니다. 그리고 여기서 500% 뽑습니다. 자, 근데 또 나가는 적이 없어요. 그리고 또 돈이 또 들어옵니다. 자, 그러면 이게 뭡니까? 이게 원꿀밤, 투꿀밤 되는 거. 그럼 뭡니까? 상꿀밤이 나와야 됩니다. 나가는 적이 없습니다. 힌트를 계속 드리는 겁니다. 2차 전지 배터리, 양극재, 소재, 리튬 잘 봐야 된다. 전기차의 핵심은 뭡니까? 전기차의 핵심은 돈이 잘 크게 되는 게 전기차에서 제일 크게 되는 게 배터리죠. 배터리. 배터리가 전기차 가격의 40%를 차지합니다. 그죠? 그럼 배터리 안에서도 저번에 설명드렸죠? 양극재, 음극재, 전해질, 그죠? 이걸 이완시키는 거죠. 강의를 한번 드린 적이 있습니다. 자, 근데 배터리에서도 40% 또 차지하는 게 뭡니까? 그죠? 그게 양극재죠. 양극재에서도 40% 차지하는 게 뭡니까? 리튬입니다. 리튬 뭐가 있어요? 탄산 리튬을 수산화 리튬과 무산화 리튬이에요. 근데 가치가, 효율성 가치 뭐든지 다 좋은 게 뭡니까? 수산화 리튬보다 무산화 리튬이 두 배가 좋다고 했죠. 얘가 국내 유일합니다. 그래서 모든 그 한국에 있는 모든 지금 양극재 분야 전 세계 우리가 싹 쓴다고 했죠. 그럼 그 사람들이 쓸 수 있는 무산화 리튬은 얘밖에 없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겁니다. 국내에서. 우리 편 아니야, 우리 편. 그래서 지금 이쪽 설비부터 양극재까지, 양극재, 리튬까지. 그게 앞으로 엄청 펼쳐지면서 돈이 싹쓸이할 기업으로 보시면 됩니다. 이 강원에너지가.
나가는 적이 없다. 왕고래 패턴이다. 왕고래 패턴. 그래서 항상 잘 봐라. 에코, 포스코헤덜 다 잘 봐라. 항상 합니다. 자, 양지사도 마찬가지입니다. 양지사가 자, 여기 보면 요게 뭡니까? 52 더블촉이 나갔죠. 그죠? 나갔죠. 이거 넘어섰죠. 나갔습니다. 나갔는데 요 전 과정에 뭐가 있습니까? 여기서 한 번 꿀밤 때렸죠. 또 두 번 꿀밤 때렸죠. 뭘 때렸어요? 52주 두 번 때렸죠. 52주 굴곡 두 번 줬습니다. 의미가 있죠. 여기서 얘 돌아볼 때 뒷산을 보면 야, 이때 진짜 많이 매집했었구나. 이게 느껴지죠? 이해되십니까? 그리고 요때 중요한 거는 상한가가 있으면은 훨씬 더 좋다. 아, 상난해놓고 죽여놓잖아. <laughs> 이거 돈질 해놓고 왜 죽여? 나가는 적 있어요, 없어요? 그래서 이걸 보면 꿀밤 구간, 한 방, 두 방, 고래 대가리 꿀밤 이런 애들이 다시 52주 더블 촉이 나가면은 이거는 물건으로 간다. 자, 이렇게 흘러가는 겁니다. 자, 요게 양지사입니다. 자, 그리고 현재 지금 양지사 보면 이게 이 구간입니다. 한 번, 두 번, 세 번째 쳤죠. 이렇게 쳤죠. 그죠? 자, 그러고 나서 300% 가는 물건이 됐죠. 자, 그리고 세월이 흘렸습니다. 자, 여기서 또 하고 있습니다. 얘들 지금. 여기서 이미 신호가 나왔죠. 또 하고 있는 거예요. 응? 자, 나올 때 거래량 없죠. 근데 이 바닥 거래량을 넘어서고 있죠. 그죠? 이 거래량을. 그죠? 또 하고 있는 거예요. 자, 옥상 돌파가 나오고 있네요. 뭐라고 있어? 하반기 노리고 하고 있는 거예요. 하반기 노리고. 거래량은 속일 수가 없다. 패턴이기 때문에 패턴. 그래서 패턴 공부 많이 하면은 얘들이 앞으로 어떻게 흘러갈 건가 그런 거를 대략적인 놈들보다 조금은 시야가 크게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리고 석경 AT입니다. 얘도 마찬가지로 여기 뭐가 있습니까? 보여요? 50이죠. 52주. 그죠? 빵빵 터진 52주가 있죠? 근데 뭡니까? 뭐가 없어요? 뭐가? 더블 촉이 없죠. 더블 촉이 52주 구간으로 두 번 준 겁니다. 대가리 들었다 놓고 나가는 적 없죠. 들었다 놓고 나간. 그러고서 주고 나서 이게 고래 대가리가 돼서 여기서 세 번째 더블 촉이 나오면서 그냥 날린 겁니다. 요것도 마찬가지로 꼬리 구간이죠. 고래 꼬리 구간. 그래서 이런 것들을 고래 대가리에 눈이죠. 두 개. 눈. 그죠? 어? 고래 대가리에 눈입니다. 눈. 그죠? 요렇게 주고 가는 겁니다. 요때 뭘 준다고 했어요? 52주 준다고 했죠? 52주. 요게 상한가가 들어가 있으면 더 좋고, 그리고 더블 촉이 있으면 또 좋고. 그래서 요 알밤 꿀밤 때리는 구간을 세 가지 유형을 볼 수 있는 거예요. 대형주까지 아까 설명드렸습니다. 그래서 두 번을 주는데 대형주는 이렇게 주는 구간이 있고요. 상승 5파까지 주는 경우도 굉장히 많습니다. 자, 근데 여기서 두 번을 1번, 2번을 준단 말이야.
줄 때 52주 구간으로 주는 게 하나 있고, 두 번째 더블 촉으로 주는 구간이 하나 있고, 세 번째 뭐죠? 그 더블 촉 없이 꿀밤 세 방으로 주는, 이렇게 파동 완성으로 주는 경우가 대형주에서 하나 있고, 이런 세 가지 패턴을 알고 있으면 나중에 가는 여기에 있는 더블 촉에서 승부가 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엄청 큰 여러분 시야가 지금 커지고, 이것도 맞아. 석정의 그 결과가 여기 있던 결과가 이렇게 됩니다. 그죠? 그죠? 이것도 나가는 적이 없으니까 다시 지금 일하고 있는데, 요거는 좀 더 확인하고, 그죠? 여기서 한번 나왔기 때문에. 여튼 그렇습니다. 이것도 끝난 게 아니에요. 지금 나가는 적이 아직은 안 느껴집니다. 예, 여러분 감사합니다. 공부 많이 되셨죠? 좋아요, 구독, 리플 부탁드립니다.